자, 다섯 번째 주인공. 오늘의 게스트는 육아를 하고 계신 시각장애를 가지신 혜선님을 찾아왔습니다. 가보시죠. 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혜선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육아맘 <laughs> 네.
네. 오, 육아맘. 네.
<laughs> 손혜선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 년 전에 이 지원 사업 하셨죠?
네.
받으셨죠? 어떤 어떤 거 받으셨죠?
어, 센스원이라는 시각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도록 화면 낭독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노트북, 식스닷이라고 점자 labeling을 할 수 있는 기계, 크로바에서 인공지능 스피커, 자동 분유 제조기, 이렇게 네 개를 받았습니다.
네. 어, 아이가 혹시 몇 살이시죠?
네. 애가 둘인데요.
네.
첫째는 지금 이십구 개월 세 살이고요.
아, 어.
둘째는 이제 막 백 일이 엊그제 지났어요. 삼 개월?
아, 완전 애기네요, 진짜.
네. 빵살입니다. <laughs> 제가 이거 사업을 처음에 신청하고 제품을 지원받았을 때는 첫째 아이만 있었고요.
아, 완전 애기. 네.
네, 이제 둘째는 얼마 전에 태어났어요.
아, 그러셨겠구나. 아, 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둘째까지. <laughs> 그러면은 한 개 한 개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은 크로바 인공지능 스피커인데요. 헤이 크로바, 지금 몇 시야?
오, 소리가 나오네요.
뭐 사실 인공지능 스피커를 많이들 요즘에 사용하니까 뭐 낯선 물건은 아닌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 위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밑에 동화책이나 저희 집에 오는 이제 우편물, 묵자로 되어 있는 우편물을 제가 볼 수 없으니까 여기 밑에다가 이제 그거를 놓으면 얘가 이제 그걸 읽어주는 기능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한테 책을 많이 읽어줄 수 없어서 동화책을 여기서 이제 읽어주기도 하고 영수증 같은 거를 확인하기도 하고, 근데 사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저희 아이랑 이걸 가지고 많이 놀아요.
아, 네. 네. 네.
저희 아이도 저처럼 시각장애를 갖고 있어서 아이가 소리 듣고 노래 듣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이걸로 동물 소리 같은 것도 듣고 동화도 듣고 동요도 듣고.
네. 음, 네. 아, 동화에 이런 것도 되는군요.
네, 동화도 나와요. 그다음
책 읽기를 시작할게요. 성큼성큼 두루미야, 길쭉길쭉 날씬한 다리로 성큼성큼 어디 가니?
오. 오, 진짜 다 읽어주네요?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오, 대박이다. 모든 사람들한테 필요할 것 같긴 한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애들 책 읽어주고 싶을 때 사실 살짝 귀찮으면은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이번에 이사 오면서 되게 최신식 아파트에 이사 온 건데 모든 게 다 터치인 거예요.
아, 그쵸.
그, 네, 불을 켜는 거, 콘센트를 조정하는 거, 보일러 난방기 조정하는 거, 이런 거 모두 다 터치인 거예요.
아, 아, 터치라서 불편하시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다가 labeling을 붙여놨어요.
또.
네, 일, 점자로 이 할 수 있고, 그래서 모든 방에 이거를 붙여놨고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식스닷인데 귀한 물건이라서 박스를 안 버리고 이렇게 짜잔!
아. <laughs> 짜잔.
어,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글자가 완성되는 거예요?
네, 지금 한 글자 한 글자씩 쳐주고 있고 이렇게 커팅이 돼서 나와요.
음. 아, 와, 신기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하신 해열제를 적었어요. 여기 히읗, 에, 그다음에 이거는 열이라는 글자고 지읒, 에 이렇게 해가지고 해열제라고 해서 제가 실제로 이제 아이들 약에도 많이 다 붙여놨고, 아이들이 두 명이 생기다 보니까 큰 아이 건지 작은 아이 건지 모를 때 이런 것도 다 표시해놓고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주방에도 제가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조미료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설탕이에요. 가는 소금. 그래서 이렇게 다 적어가지고 표시해 놓으면은 잘못 넣을 일이 없죠. 매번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이제 물어봐서 사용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도움이 없어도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고, 음, 그렇죠.
아, 그전에는, 네. 아, 그쵸. 완전 꿀템이에요, 꿀템.
네.
그쵸.
<laughs> 근데 사실은 꼭 육아보다는 그냥 제가 일상생활 할 때 뭐 인터넷을 한다거나 이제 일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쵸. 음, 한글 문서네요.
네, 한글로
아, 가정통신문. 아, 이렇게 하면 이제 가정통신문을 읽을 수 있게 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괜찮다. 너무 괜찮다.
<laughs>
더 이렇게 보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업도 있지만은 이런 기기를 통해서 충분히 생활이나 업무나 육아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아, 네. <laughs> 음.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사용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쓰시면서 어떠셨어요?
사실 어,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엄마가 그리고 육아를 한다는 것이 다른 엄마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좀 더 불편한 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많이 걱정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여성장애인 보조기기 지원 사업에서 보조기기를 받고 또 도움을 받으면서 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자신감이 좀 생기기도 하고, 걱정만 할 게 아니라 어, 이런 걸 좀 많이 찾아보면은 방법이 있구나라는 그런 네, 생각을 <laughs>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찾아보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그냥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방법을 좀 찾아보면 좋은 이제 보조기기들도 있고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장애 있는 여성들도 육아에 좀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네.
어. 오, 어, 너무 좋은 말이에요.
<laughs>
자신감을 가지고 장애 여성들이 육아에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네. 네. <laughs>
어, 정말 너무 감사해요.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아지니까 타인의 도움 없이 좀 더 스스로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일상생활을 제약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경험이어서.
제가 안 들리기 때문에 여기 앞에 보고 있을 때 손님이 부르면 제가 못 들었거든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걸 누르면 여기 빛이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바로 손님한테 가는 거죠.
아, 참 편리하게 잘 됐구나. 장애인들도 가사일이든 뭐든 다 잘 할 수 있구나.
각자 공부하고 일하는 현장, 아이를 보면서 가사일을 하는 현장, 각자의 자리에서 모두를 응원합니다.